자, 오늘은 상록배움터 소풍을 가는 날입니다. 자, 소풍 가기 전에 소풍 노래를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얼굴들이 나오면 안 된다고 해서 뒷모습만 찍겠습니다. 예. 오늘은 굉장히 날이 좋네요. 하늘이 막 정말 파랗고. 그래서 오늘은 상록배움터 그 학생들 가정방문을 하는 날입니다. 이 나이 든 양반이 많아서, 예, 집에서 어떻게 공부하나, 그리고 통학거리가 어떻게 되나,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가정방문을 가끔 하는데, 갑시다. 자, 이제 우리 돌산에 사는 태심이 아주머니가 알바를 끝나고 집에 와 있다고 그래서 지금 그 태심이 아주머니네 집을 방문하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돌산 뭐 어딘가 여기 뭐 철탑도 서 있고 복잡하네요. 자, 여기 세계조선이라고 돼 있고 뭐 여기 복잡한 저 집이 그 우리 태심이 아줌마가 글을 읽고서 저 읽었다고 하는 저 간판이 보이네요. <laughs> 이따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저 한번 태심이 아주머니 집에 가보겠습니다. 저기 어디서 집이 여기 아까 저쪽이에요?
네,
잠깐 가볼까요? 가정방문을 우리가 해봐야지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나는 지금 예.
갈게요.
여기에요?
아니, 여기.
아, 여기요. 아, 저 집이 여기시구나. 나 근데 나 저게 사람 소리가 들려서
옆집 할아버지.
여기 사람 근데 이거 왜?
나오는 거 찍읍시다.
혼자 뭐 엉망이에요. 저 혼자 사시는데 뭐 다 그렇지. 아이고야. 어? 아, 여기 집 좋네. 저 앞에 전망이 좋구만요.
여기 앞에 건물 아니면 진짜 좋았었는데.
앞에 건물 있어요?
저 앞에 건물 단 데렸어요.
어디요?
저 앞에 건물.
아이고, 여기가 저 건물 때문에 배랬구나.
네.
저 건물에 간판을 태심이 아줌마가 읽었다는 거지?
네.
아, 그러니까 저거 지금 나가서 한번 또 읽어봅시다. 저걸 읽은 것이 그렇게 막 글을 배우기 전에는 저것이 뭔지도 모르고 아무 관심도 없었는데 글 배우고 나서는 저 간판을 집에서 읽었다고 그렇게 좋아하셨습니다. 아, 저기 써있네. 갈치조림 뭐 어찌고 어쩌. 아, 좋습니다. 아야, 지금 한번 읽고 가요. 아야, 왜 그러세요? 한번 좀 읽어보셔.
아니, 얼른 갑시다.
아니, 저거만, 저기 있는 거 한번 읽어보시라니까.
가정방문을 지금 가려고 하는데 태심이 아주머니가 부끄러워서 못 읽는다고 자꾸 그럽니다. 근데 읽을 수는 있죠.
예, 읽을 수는 있어요.
이제 읽을 수는 있죠.
예. 읽을 수는 있는데 부끄러워서 못 읽어.
왜 부끄러워?
<laughs> 아니, 부끄러워. 큰 소리 못 읽어.
아이고. 그때 지금 처음에 읽으셨을 때 기분을 잠깐 말씀해 주셔요. 딴 사람들이 보게.
아우, 처음에는 제가 그 읽을 때에 너무 마음이 기뻐가지고 박수를 혼자서 쳤어요. <laughs> 예.
<laughs> 그랬어요? 아이고, 그러니까요. 잘하셨어요. 앞으로 이제 모든 간판 다 읽으실 거예요.
예.
예, 알겠습니다. 빨리 우리 갑시다. 예.
감사합니다.
자, 이제 그 화양 보면 가정방문 가기 전에 뭐 좀 사야 된다고 그래서 농협 마트에 들렸습니다. 예. 그거 하나 사요. 그게 뭐예요?
콩.
이런 거요? 아, 그거 안 사도 될 것 같은데. 여기 이제 그 화양 옥자 아주머니의 집에 도착했습니다. 옥자 아주머니의 아저씨가 마중을 나오셨습니다. <laughs> 근데 아이고 텃밭에 근데 감이 어디 있어요? 감나무 감 따라고 하더니만 감 어딨나요? 아, 저 위에가 감이 있구나. 요 가면서 요 밑에 나무가 밑에 위에만 있네 감이.
밤에 안 보이지, 안 보여. 선생님, 저짝 가서 찍으세요. 저 도로에.
저 짝이 저게 더 많은가요?
저기다 하얀 차 있는데 용자 있는데.
워메, 여기 보서 보니까 감이 많네. 아, 알겠습니다. 여기 옥자 아주머니, 이게 남도 사랑방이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. 여기 이제 가정방문 때문에 태심이 아줌마하고 순엽이 아줌마하고 왔습니다. 와, 막 텃밭이 아주 좋습니다.
늦게까지 해가지고.
아이고, 그나저나 점심을 뭘 준비를 이렇게 많이 하셨어요?
아, 준비 안 해.
예?
아, 준비 간단하게 그냥.
예.
어차피 시간 없어갖고 어저께 갑자기 거기서 밥 잡수는 시간 나도 일 갔다가 이제 왔어.
예. 그래요. 예. 아, 그래요?
12시에.
예.
지금까지 나도 오늘 이러는 날이라.
그러니까.
둘 다 일 갔다 왔어요.
아니 그러니까 며칠
<laughs>
근데 저번에도 봤지만 집이 진짜 좋아요.
날까지?
아, 나도 한 달에 열흘 온 건데 계속
열흘인데 지금까지?
아주 그냥 뭐 그냥 한마디로 뭐 부자가 안 무겁죠. <laughs>
그렇죠. 아, 저렇게 그거 하는데 밭이 저렇게 좋은데.
예. 그래, 저 여기 구경 온 사람들 봐도 텃밭 좋단 말은 해요.
아유.
사람들이 깨도 오기가 살살하고 근데 나는 깨드는 거에 하나도 없네.
뭐요? 뭐가 이렇게 많아? 이거 뭐요?
깨드는 거에 하나도 없어. 얌전을 못 들어, 얌전을.
이거 다 어떻게 먹어요?
그만해, 이제 그만해.
그만해요. 자, 오늘 그 여기 옥자 아주머니네 집에 이제 가정방문 와가지고 밥 다 먹고 이제 여기 그 옥자 아주머니가 감 딸 사람이 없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감을 좀 따가지고 가져가려고 합니다. 근데 감이 생각보다 감나무가 겁나 높아요. 이게 보니까 이게 그 하여튼 그래가지고 사다리를 가지고 감을 한번 따보겠습니다. 오메. 자, 방문 옥자네 집 아줌마 가정방문 어땠습니까? 감도 따고.
감 따고 맛있는 감도 먹고 밥도 잘 먹고 그랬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태심이 아줌마는 어쩐가요?
예, 소풍 오는 기분이고요.
예.
또 이거 또 선생님 덕분에 여기로 와가지고 너무 대접을 잘 받고 갑니다.
예, 그런데 12월 달에는 여기 왜 와요 또?
12월 달에는 이거 항토방 있어가지고 우리가 예 불가마 불 넣고 해가지고 땀도 좀 빼고 엄청 엄청 좋습니다.
황토방도 있대요. 아, 그럼 와야지. 아이, 그래요. 그래요. 그럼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황토방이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겨울에 와서 할 황토방. 와, 뭐 황토방 끝내주네요.
아, 여기서 우리 자요 그냥.
여기 막, 여기는 뭐요, 이거는? 옆에는 장롱이에요?
예. 아니.
아, 농, 좀 그거고, 여기에다가 이제 불을 막,
예, 저기서 불을 때면 여기가 이제
여기가 이제 막 후끈후끈 하겠죠. 예. 좋습니다. 여기 이제 12월 달에 예약입니다.
<laughs> 우리가 겨울에는 아예 여기서 살아버려요 그냥.
<laughs> 아, 그러니까요.
예.
이제 12월 달에 여기 와서.
예, 여름에는 저기서 살고.
좋습니다. 자, 이제 공부하러 가시죠.
예, 갈랍니다.
예. 자, 오늘 어땠어요? 오늘 소감을, 우리가 느닷없이 점에 가정방문 와가지고 옥자 아주머니 좀 당황하시지 않으셨어요?
예?
우리가 느닷없이 와가지고.
그래갖고
어쨌냐고.
좋아요. 아주 좋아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12월 달에 또 예약입니다.
예.
예.